오늘 12월 3일은 소비자의 날입니다. 소비자 보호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려고 제정한 기념일이죠. 그런데 소비자의 날을 맞아 소비자는 보호받아야 할 존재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능동적인 존재임을 입증한 분들이 계십니다. 생활 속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겠다는 No 플라스틱 약속을 4년째 벌였어요. 그래서 무려 100만 명이 넘는 No 플라스틱 약속 참가자들이 생겼는데요. 어떻게 100만 명이 넘게 이런 약속에 참가할 수 있었을까 궁금하시지 않나요? 이차경 소비자기후행동 사무총장님 전화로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비자기후행동 이차경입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나와주셔서 저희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오늘 광화문에서 기자회견도 하고 퍼포먼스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예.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 소비자기후행동과 이인아이쿱 자연드림 그리고 라이프케어 이종연합회 활동가들이 소비자의 날을 맞아 No 플라스틱 약속 100만 명 달성을 기념하고 앞으로 1000만 명의 시민이 참여할 때까지 새로운 도전을 하겠다는 선언을 하기 위해 광화문 이순신 동상 앞에서 장군님의 기운을 받아 에너지 넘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기자회견은 100만 소비자의 No 플라스틱 약속 1000만까지 yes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이 됐는데요. 아시다시피 12월 2일 별다른 성과 없이 막을 내린 유엔 국제 플라스틱 협약을 위한 마지막 성안회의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기도 하고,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기 위해 생산량을 감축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대안은 없다. 따라서 우리 사회가 기후위기를 가속하는 플라스틱 문제에 지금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 듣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광화문에 계시는 이순신 장군님이 요즘 제일 바쁘신 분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예.
한 가지 인상적이었던 점은 서하은 어린이가 엄마와 함께 100만 번째 서약자로 참여해서 기자회견의 의미를 좀 더했고 기자들의 많은 관심이 집중되기도 했었습니다.
100만 번째 서약자는 어린이였네요. 이 100만 명이 참가한 No 플라스틱 약속 캠페인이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떻게 시작했는지도 좀 얘기해 주신다면요.
네.
네, 소비자기후행동이 2021년 지구의 날 진행했던 코드그린 캠페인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소비자기후행동은 당시에 2050년까지 우리나라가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2030년까지 약 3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저감해야 하는데 이 중에 1%를 소비자의 힘으로 줄이겠다고 감히 선언을 하고 시민사회에 예를 들어서 채식 중심 식단을 실천하고 친환경 제품을 소비하거나 플라스틱 소비를 줄이는 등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101가지 지구 행동을 제안했었습니다. 이 No 플라스틱 캠페인도 거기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어쨌든 저희가 일상에서 모든 플라스틱을 회피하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소비하는 일회용 플라스틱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생수병부터 줄여보자. 이래서 나는 플라스틱 생수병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것에 서약하는 캠페인을 진행해 왔고, 그해 12월에 무려 30만 명이 참여하셔가지고 생수병 3,270만 개를 사용을 줄이는 성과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네. 아, 가장 쉬운 거부터 플라스틱 생수병을 사용하지 말아보자.
네. 예.
그렇군요. 그 말씀 중에 코드 그린 캠페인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요거는 어떤 뜻일까요?
네. 네. 이것 또한 21년도 4월 20일 지구의 날 소비자 기후행동이 진행한 이벤트였습니다.
네.
적어도 그날 하루는 언제 어디서 장을 보든 녹색 옷을 입고 지구를 위해 깐깐하게 소비하고 그것을 SNS로 인증하자는 캠페인이었거든요.
네.
소비자가 어떤 기준으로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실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것은 물론이고 기업과 정부의 생각과 정책을 바꾸는 힘이라고 저희가 믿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인증하는 그 일종의 챌린지죠. 인증하는 행사에 또 이 서약했던 분들이 다들 참여를 하셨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속은 플라스틱 생수병을 줄이는 것이지만 그러다 보면 일상에서 플라스틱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되고 더 많은 실천을 사실은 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되는 그런 캠페인이 이 No 플라스틱 캠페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SNS 통해서 캠페인 벌리고 또 쓰레기 줍기나 등산 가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캠페인을 했을 텐데 그래도 아까 30만 명이 참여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 플라스틱 생수병 사용을 줄이자 하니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텐데요.
네. 예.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당시가 코로나가 또 한창 확산되고 있을 때라는 점을 생각하면 더 놀랍기도 하고, 근데 저희 캠페이너들이 정말 놀라운 건 캠페인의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또 그 상황에 맞는 캠페인을 기획하는 능력도 같이 진화가 되더라고요.
아, 네네. 그렇죠. 아하, 네.
그래서 더 좋은 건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고 소통하면서 서약을 받는 거지만 오프라인 캠페인을 확산, 그래서 저희가 손가락 캠페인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지인들한테 이제 캠페인 링크를 많이 전달하기도 하고 특히나 학교 방송실 같은 데서 강연을 하고 왜 우리가 이런 캠페인에 참여하는 게 중요한지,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각 반에 서명지를 돌리고 학생들이 수거해서 가져오거나 그다음에 아침에 등교하는 학생들한테 No plastic을 외치고 또 그 친구들이 교실에서 No plastic 서약에 참여하는 이런 방식으로 또 많이 확산이 됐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플라스틱을 아예 쓰지 말자는 내용이었으면 시민들도 선뜻 참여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어쨌든 일회용 플라스틱부터라도 줄여가자라는 제안이어서 참여하시는 분들도 좀 거부감이 없이 잘 참여하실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음. 네. 손가락 캠페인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게 코로나 확산됐을 때 비대면으로 일종의 캠페인을 하신 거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서 30명이 넘었다니까 더 놀라운데요.
예.
2021년에 이렇게 30만 명 넘는 분과 서약을 하고 그 다음 해부터는 또 어떤 활동을 하셨을까요?
예. 예.
여전히 코로나는 계속 되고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4년이고 제가 시간으로 따져보니까 무려 35,000시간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네.
네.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전국의 캠페이너들이 정말 밥을 먹고 숨을 쉬듯이 일상에서 캠페인을 벌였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리에서는 시민들을 만나고 한편으로는 지역 인사들이나 오피니언 리더들이나 국회의원 이렇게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분들이 이 캠페인에 참여하도록 적극적으로 섭외를 했고요.
네. 음.
함께 목소리를 내자 제안을 했고 또 제안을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며 참여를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지역의 축제, 각종 행사장, 공연장, 대학교 어쨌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서 캠페인 부스를 차리고 마라톤 대회에 참여해서 같이 뛰면서 또 캠페인을 하기도 하고 어쨌든 발로 뛰는 캠페인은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이제 2022년이나 2023년에는 그 플라스틱 사용량을 이제 기록하는 시민 참여형 캠페인을 진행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플라스틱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기록하다 보면 훨씬 더 많고 특히나 개인의 노력으로 줄일 수 없는 플라스틱이 너무 많다는 문제의식을 나누는 계기가 되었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쓰고 버린 플라스틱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탁기에 미세 플라스틱 저감 필터를 장착하는 캠페인을 벌이기도 하고, 이런 결과들을 대중매체 등에 이렇게 공개해서 더 많은 시민들과 소비자 기후행동의 고민을 나누고자 노력했던 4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하. 그 플라스틱 다이어리를 쓰면서 사람들이 내가 오늘 플라스틱을 얼마나 사용했나 기록을 하면서 생산 감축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생겼다는 게 정말 저도 공감이 가는데요.
네. 네.
이걸 저도 한 며칠 써보니까 제가 플라스틱을 안 쓰고는 먹고 입고 잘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래서 네, 아니, 말씀하세요.
말씀해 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요. 그 다음 질문을 하려고 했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100만 명을 딱 넘겼을 때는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목표는 세웠지만 긴가민가 하던 일이 현실이 되는 경험은 매번 감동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길에서 시민들에게 노플라스틱을 외칠 때 모른 채 지나치지 않고 잠시 멈춰서 캠페인에 참여하신 100만 명의 시민들에게 일단 저는 큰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네.
그만큼 어쨌든 이런 작은 실천이 세상을 바꾸는 힘으로 이어진다는 경험을 만들어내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간절해지기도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현재 경기도에 있는 용인시 인구가 한 100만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분들이 마중물이 돼서 서울시 인구, 그러니까 1000만 명이 노플라스틱 캠페인에 참여하면 우리 사회의 플라스틱 문제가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또 하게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진짜. 아까 제가 질문하려다 말았던 것도 마저 여쭤보면요. 플라스틱 다이어리로 시민들이 모두 참여했을 때 이게 진짜 우리가 생산 감축을 안 하고서는 도저히 안 쓸 수가 없다.
네.
플라스틱 안 쓰려고 안 먹고 안 자고 안 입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 참여했던 분들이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지 또 사무총장님이 그분들하고 플라스틱 다이어리를 쓰면서 느낀 점은 어떤 거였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한편으로는 저희가 300명을 모집하겠다고 일주일 동안 이제 300명을 모집하기 위해서 공지를 냈는데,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네.
근데 목요일 정도 되니까 이미 360분이 넘는 분이 여기에 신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조기에 마감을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에서 일단, 아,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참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일단 느꼈고, 근데 한편으로 좀 아쉬운 건 그렇게 모이신 분들은 이미 일상에서 최대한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시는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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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실천하려고 하는데 혼자 하면 어려우니까 누군가와 같이 하고 싶어서 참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셨고, 그래서 그분들이 기록하다 보면 굉장히 저희가 앞에서 했던 것보다 실제로 플라스틱 사용량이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씀들은 내가 선택하고 싶지 않아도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 답답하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떤 자발적으로 노력하는 시민들의 선의에 맡길 것이 아니라 어떤 제도나 정책이 좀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들을 가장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네. 시민들의 공감대는 이렇게 빠르게 확산이 되는데 사실 소비자 기후 행동에서 전국 곳곳에서 이 부산 플라스틱 협약을 앞두고 시민 대행진을 벌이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각 지역 대표분들 인터뷰를 하면서 정말 열정적이라고 느꼈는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 시민 대행진을 끌고 가시면서 이때 어떤 특별한 느끼신 점이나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예. 일단 저희가 14개 지역에서 행진을 진행을 했고, 저희가 바통을, 수도꼭지를 잠그자는 의미에서 수도꼭지 바통을 이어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어쨌든 저희가 공식적으로 집계한 것만 그냥 같이 걸으셨던 분이 1,100분이 넘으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거리에서 저희가 피켓으로 목소리로 이렇게 지금 올해 우리나라에서 11월 25일에 아주 중요한 플라스틱 관련 회의가 열리고, 여기에 어떤 쟁점이 우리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진짜 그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라는 걸 저희는 반복적으로 계속 외쳐왔었고, 길에서 만나시는 많은 분들이 박수와 환호로 저희들이 하는 캠페인이 정말 필요한 캠페인이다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지만 누군가가 목소리를 내면 그거에 동조하고 공감하시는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건 분명하게 느꼈던 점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게요. 그래서 결국 11월 25일부터 12월 1일까지 부산 플라스틱 회의가 이제 진행이 되고 끝났잖아요.
네. 네.
아까 처음 말씀하실 때 총장님이 별다른 성과가 없었다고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 부산 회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아주 아쉬움이 크죠. 원래는 12월 1일 날 마무리가 될 회의가 그 하루를 더 연장하면서까지 됐는데, 어쨌든 정부 간 협상위원회 1차에서 4차까지의 가장 큰 쟁점은 플라스틱의 전 주기, 생산, 소비, 폐기에 이르는 전 주기를 다루는 협약문을 완성하고 특히나 전체 배출량의 85%를 차지하는 생산 단계에서 엄격하게 좀 생산량을 줄이기 위해 국제사회가 노력해야 된다라는 내용의 협약문을 완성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기도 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쟁점이기도 했지만 근데 어쨌든 이것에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점이 저희들에겐 가장 좀 실망스럽고 김 빠지는 분위기, 어떤 지점이었고요. 그나마 애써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해 본다고 한다면 이전에는 생산 단계에서 감축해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야심찬 목표에 동의하는 국가들이 한 27개국, 67개국 정도였다면 이번 5차 회의를 계기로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도 좀 마음이 돌아서고 이렇게 돼서 100여 개의 국가로 같은 목소리를 내는 국가가 늘어났다는 점은 그나마 좀 긍정적이긴 한데 여전히 인류 공생의 길을 찾아가는 이런 회의에서 각국의 이해득실이 우선해서 이렇게 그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점은 시민으로서 참 깊은 분노를 느끼는 <laughs> 점이기도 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래도 앞으로 해마다 이 플라스틱 회의 COP에서 이 플라스틱 관련된 얘기를 구체적으로 계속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계속 어쨌든 끝났으니까 관심도 끝이 아니라 시민 감시자로서 이 협약의 내용이 어떻게 실제로 성안이 되는지 계속 지켜볼 생각이고, 이제 하나 더 벡스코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저희가 행사장에 하루 전부터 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전시 준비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행사장 주변 어디에서도 이렇게 중요한 회의가 지금 부산에서 열리고 있다는 홍보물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음. 네. 아, 모르는구나, 사람들이.
예, 바깥에서 보면 여기에서 그런 플라스틱 국제 협약을 위한 INC 5차 회의가 열리고 있다라는 걸 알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해서 언론에 노출되는 빈도를 봐도 사실은 유엔의 국제 플라스틱 협약의 의미가 잘 전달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다는 느낌도 좀 강하고요.
네. 그러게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오염 종식이라는 전 지구적인 의제가 그냥 행사장인 벡스코에 갇혀버린, 그래서 그 의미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는 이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기후행동은 계속 소비자 감시자로서 이 회의의 진행 과정을 회원들하고 공유하고 또 우리들의 목소리를 계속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파리 협약에 의해서 부산 협약하고 굵직하게 자리 잡기를 바랬는데, 그래, 100만 명의 이 약속 캠페인은 이제 성공을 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맞습니다. 네. 네.
앞으로 소비자 기후 행동에서 이 No 플라스틱 캠페인을 위해 계획하고 있는 게 있다면요.
네. 어쨌든 이해관계로부터 자유로운 소비자들이 더 단단하게 연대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좀 들면서요. 어쨌든 플라스틱 사용을 일상에서 최소화하는 하고 뭐 이제 플라스틱 대체제를 선택한다거나 이렇게 해야만 소비자의 지갑이 어디에서 열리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혁신이 일어나기도 하니까 저희는 그런 소비를 일단 하면서 지금 OBS하고 콜라보하고 있는 의류 폐기물 줄이기 캠페인이 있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거를 플라스틱으로 보고 합성섬유를 플라스틱으로 보고 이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이거를 좀 제도화하는 방식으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4년도, 그러니까 올해 9월 달에 미세 플라스틱 관련 법안 특별법이 지금 발의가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이것이 좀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도록 사회적인 관심을 또 모으기 위한 과제들도 좀 있습니다. 어쨌든 그 플라스틱 문제는 결국 플라스틱의 생산과 폐기를 좀 관리해야 해결될 문제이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는 문제와 아주 깊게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좀 캠페인들을 벌여나갈 생각이고요. 좀 이제 100만 시민의 약속은 좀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100만 명에서 시작한 이 새로운 도전으로 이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는 이 100만 명에서 시작한 새로운 도전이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는 좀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거리에서 성실하게 시민들을 만나고 연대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이 2021년에 시작된 No 플라스틱 그 약속이 지금 부산 플라스틱 회의에 대한 소비자 기후 행동의 캠페인까지 이어져 온 건데요.
<laughs> 예.
저희가 일목요연하게 지난 4년의 활동을 정리하면서 들어볼 수 있었네요.
네. 네.
지금까지 이차경 소비자기후행동 사무총장님이셨습니다. 총장님 또 앞으로 계획, 실천 계속 이어지면서 오늘의 기후에서 자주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오늘의 기후 청취자분들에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쨌든 길을 지나시다가 어디서든 초록옷을 입고 노플라스틱을 외치는 이들을 만나면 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다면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건강하시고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이차경 소비자기후행동 사무총장님이셨습니다. 우리 캠페인 보이면 꼭 같이 참여하죠.